이차 방정식 보면은 이차 방정식이 일단 형태는 어떤 형태예요? A, X 제곱이 꼭 있죠. 그리고 나서 뒤에 뭐 일 차 항, 상수항은 여기 뒤에는 뭐가, 뭐가 된 거야, 얘들아? 얘네 뒤에 여기는 옵션이죠. 여기는 옵션이야. 옵션이란 건 얘들아 필수 아니야? 아닌 거죠. 근데 누구는 반드시 있어야 돼, 얘들아? 이 친구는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그래서 잠깐만 여기 보자. 얘들아, 여기서 뭐가 제일 중요한 조건이야? 이차 방정식 일이려면 A는 영이 무조건 아니어야 되는 구조죠. 여기까지 맞아요? 그래서 이차 방정식 푸는 구조가 제가 세 가지라고 했었잖아요. 뭐 뭐 뭐 있었지, 얘들아? 일단 인수분해, 그 다음에 제곱근. 그러면 제곱근을 가지고 응용한 게 뭐가 되는 거야? 근의 공식이었던 거죠. 이해되니? 왜 갑자기 니네 아까 이 텐션 아니었죠? 그죠? 다 같이 투 좀 그만. 어, 어 태은아? 점수 졸리게 나와. 점수 반만 나온다.
점수 졸리게 나온다는 건 졸리면은 약간 상상의 나라를 펼치는 거예요. 상상의
그냥 무시할게. 자, 그럼 <laughs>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아, 미안해. 태은아, 무시할게, 그냥. 어, 십 엑스? 십 엑스라고 두고, 그러면 이랑 삼이랑 삼이랑 어, 삼, 이, 삼, 아이씨, 삼, 이, 삼, 이, 육이라고 두자. 이거 말고 좀 더 깔끔한 예시가 없나? 오늘 몇 월 며칠이지?
일월 십구 일이요.
십구 일.
올
그러면 십일 일로 두고, 왜냐면 짝수근건까지 내가 하게.
짝수는 제가 또 알죠. A분의 B prime 제곱.
어, 그러니까 그거를 태어나, 이거 미안, 나 앞에 좀 보자. 인수분해, <laughs> 인수분해부터 먼저 하면, 얘들아, 인수분해로 하면은 뭐야? 개꿀이죠. 인수분해로 하면 뭐라고? 개꿀이죠. 인수분해 이거 어떻게 돼요? 상황이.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일, 그다음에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니까. 아, 내가 생각 빨리 하려고 쉬운 걸로 한 거야. 어, 계속 소수잖아. 그래서 이때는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야? x는 뭐가 되고? 십일분의 일 또는 뭐가 되는 거야? 상황이? 일이죠. 인수분해가 되면 모든 게 다 행복해지는 시리즈고, 그럼 두 번째는 뭐로? 제곱근 이용했죠. 어, 제곱근을 이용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더라? 제곱근을?
억지, 억텐으로 만들어줬죠. 그래서 얘는 제곱근이 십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고 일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여기까지 맞아? 그럼 묶어주죠. 십일로. 그럼 x고 마이너스 십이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십일분의 십이가 될 거니까 십일분의 육하고 제곱 이렇게 닫히는 거 맞아? 그러면 뭐가 없었는데 억텐으로 내가 만들어준 거야. 억텐으로 만들어준 게 십일분의 삼십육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인 상황인 거죠. 얘들아, 분홍색 부분 이해되니? 아, 정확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상황이. 태연아, 이해돼?
저거 십일분의 육 제곱하면 백이십일분의 삼십육.
앞에 십일 곱해.
근데 그러면 십일분의 삼십육. 아하.
오케이. <laughs> 해결됐어? 어. 그러면은 얘들아, 전화 드리고 와. 어. 십일분의 육이고 엄마한테 전화한다는 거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십일분의 얼마가 돼? 얘 넘기면. 십일분의 이십오죠.
뭘 계산 잘하는데.
빼야 되잖아. 애 꼽주지 말고. 그럼 이 오가 얘들아, 왜 여기가 항상 제곱수가 나온 거야? 위에 봐봐. 어떻게 돼? 딱 나누어 떨어지죠. 만약에 여기서 제곱수가 안 나왔다는 건 인수분해가 안 될 가능성이 뭐한 거야? 큰 거죠. 이해돼요? 그러면 여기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십일분의 육은 일단 제곱 냅뒀다 치면 백이십일분의 이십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이제 x를 떼면 제곱을 십일분의 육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십일분의 오가 돼서 위에 거랑 답은 똑같아지겠죠?
어,
얘들아, 이걸 가지고 저기요. 이걸 가지고 근공을 그냥 근공이랑 짝수근공 둘 다 유도를 할게. 얘들아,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우리 우리 학원에서 증명 문제 되게 좋아해. 무슨 문제? 증명 문제 되게 좋아해. 근공은 어떻게 이걸 가지고 유도할 수 있어요, 얘들아? 그냥 예를 들어서 에이엑스 제곱, 원래는 근공 같은 경우 얘로 마, 많이들 유도하잖아요. 그러면 똑같아. A를 뭐해? 묶어. 그죠? 묶었죠, 태윤아. 앞으로 아주 그냥 이렇게 된 상황인 거 맞아요? 정확히는 이에이, 이분의 이에이분의 B죠. 왜 이에이분의 B야? 곱해서 뭐가 돼야 되니까? 그냥 비엑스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빼기 여기도 사 에이분의 B의 제곱을 이제 이항시킬 거고, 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상수항을 뭐 할 거니까? 이항을 시킬 거니까 통분했을 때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된 거 맞아요? 그냥 어 뇌절해서 사에이씨 이렇게 외우시면 안 돼요. 그러면 x, 그죠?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 요거의 제곱은 어떻게 돼? 사에이 제곱이잖아요. 맞아, 태연아? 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고등 때 또 나와야 돼. 여기까지 이해돼? 그리고 나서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요?
뒤지게 혼났구나. 자, 짝수근공. 아.
설명.
아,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어. 어, 얘, 이거 B는 어떻게 돼? 그럼 예원아, 너도 이거 들어. 삼 다시 일 이거 다 할 수 있어? 어, 이거. <laughs> B는, B가 상황을 지금 짝수라고 가정하면 이분의 B prime으로 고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정확히 하면 ax 제곱인데 이비 prime x 더하기 c는 영이다로 보통 증명해. 짝수근공을. 여기까지 맞아요? 그럼 얘들아, 이거 과정 생략 안 하고 A 해보면 여기가 a분의 이비 prime이잖아. 그러면 a분의 b prime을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거 맞아? 그럼 요거의 제곱이면 마지막에 없었던 친구 누구? a분의 b prime의 제곱을 빼주고 더하기 c 형태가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태연아, 이해 되니? 그래서 여기 a 냅두고 x 플러스 a분의 b prime의 제곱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옆에 거 싹 정리하니까 a분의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a가 마찬가지로 분모로 이렇게 가고 제곱으로. 그러고 나서 이거 나 처음 듣는 소리야? x는 a분의 b prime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된 거라고. 둘. 알았어. b prime. 됐지? 여기까지 이해돼요? 이게 어
B가 이 B prime 아니에요?
미친, 그러네. 거꾸로 적었어야 된다. 어, 그래. 얘들아, 잘 얘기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래서 이거 판별식 얘기할 때 어, 태연아. 지금 판별식이라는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하품하고 앉아있네. 여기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 인지에 따라서 이 두 부분이 얘들아? 즉 여기서 위에 거에서는 뭐야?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 밑에 거에서는 뭐야 얘들아? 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인데 얘 값이 영, 영보다 큰, 영보다 작음.
영보다 크면은 이제 한 두 개,
그렇지, 두 개. 그 다음에 요거는 어.
한 개, 없어요.
이게 없어요를 얘들아 너무 짜증나는 게 삼 다시 일에서는 없어요가 맞고 정확히 표현하면 실수 범위 내에서 없다요. 그래서 이거 얘 누구지? 예담이 배웠어. 허근이죠. 허근 두 개야. 이거를 이렇게 뭐라고 한다고 태연아? 허근 두 개라고 해요. 욕도 안 한다. 그래서 얘들아 이거 그래프로 얘를 연결해서 하면 태연아 이거 실근이야 중근이야 허근이야?
이거는요, 일단 두 개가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이제 두 개가 있으므로 이제 실근.
어, 실근이죠. 이렇게 연결하는 거야 얘들아. 이 차 방정식만 하면 안 돼. 이해돼요? 해, 아니 예담아 이거는 얘기할게.
뭐예요?
예담아 이건 뭐야? 어.
어근.
허근이죠. 그 다음에 태연이가 말한 대로 이제 중근이 뭐예라고 했는데 여기 붙어야 돼, 얘들아. 붙었다 치고 얘가 뭐야? 어. 중근은 이차 방정식임에도 불구하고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라서 해가 한 개처럼 보이는 거야.
어, 중근 그거 제곱으로 묶은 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 이거 중근이죠. x는 일밖에 안 되죠. 이런 걸 중근이라고 한다고. 근데 중근에 그래서 얘들아 간혹 그런 거 나오거든. 진짜 안 좋은 문제는 중근에 이걸 물어봐. 알파 베타의 합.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얘들아? 중근일 때. 그러니까 이 일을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해서 두 개 더하고 이 일이 두 개 있다고 생각해서 일로 곱하면 돼. 이해되세요? 이해돼요? 그러면 이게 맞는지 보자. 얘가 원래 a분의 마이너스 b고 얘는 a분의 c라며. 그럼 얘 펼쳐주면 전개하면 얘는 요, 영이잖아. 맞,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니까 중근이 근각에서 나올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이차 방정식에는 이거랑 이제 활용 문제. 그 정도가 이제 여러분들 빡치게 하는 거죠.